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유튜브 도시탐험가 오늘도 폐 건물에 왔는데요. 와, 이 입구부터 이렇게 도깨비풀들이 너무 많다. 이런 도깨비풀 옷에 잘못 달라붙으면 진짜 짜증나거든요. 조심해서 지나가야겠다 이런 거는. 여기 뒤에 보면은 뒤에도 여기 관리자가 살았던 사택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관리자가 살았던 사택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빈집이 폐가로 남아 있거든요. 여기 한번 올라가 봐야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이 입구에 계단이 많아, 계단이 높고 풀들이 많아가지고 여름에 오면은 잘 못 들어갈 것 같다. 아, 저기가 화장실이네. 여기가 보면 안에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안쪽에 보면 화장실인데 신기한 게 소변기는 그냥 밖에 있다. 문 없이 이렇게 소변기는 밖에 있고요. 변기통은 저거 쪽으로 싸는 변기고 특별한 정화조 없이 밑으로 바로 빠지는 그런 변기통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창고로 쓰던 그런 곳인 것 같고, 이게 일반 가정집인가? 일반 가정집인지 사택 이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 옛날에 개집, 개집도 있다. 개집. 근데 뭐 당연히 지금 개를 기른 거는 같은데 지금 강아지는 없고요. 와, 이 주택 제법 사람이 떠난 지 좀 오래되긴 한 것 같아. 보면은 나무도 다 떨어져 있고 벽에도 빗물 자국이라고 해야 되나, 저렇게 시꺼멓게 다 변해 있습니다. 실례합니다. 여기가 문 입구고요. 와, 아, 이상한 곰팡이 냄새 같은 거 나는데. 이게 현관이 여기인데 제법 이거 높아요. 문턱이 문턱이 제법 높고. 와, 쥐약이다, 쥐약. Mouse all kill granule 해가지고 쌀쥐약, 쌀쥐약이 이렇게 남아있고요. 문을 열자마자 이렇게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에도 화장실이 작다. 이게 이게 집 안에 변기가 있는 게 아니라 가지고 아까 전에 밖에 변기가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 가지고 여기 화장실은 제법 작습니다. 제법 작고 거의 샤워기, 샤워기만 이렇게 있는 그런 수준의 욕실이라고 보면 되겠죠. 욕실이라고. 화장실이라고까지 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그냥 뭐 간단히 머리 감고 빨래판 있는 거로 가서 빨래하고, 예, 그런 공간인 것 같아. 여기 거울은 꽤 부서져 있고요.
와, 씨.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사람이 살았던 것 같은데 달력이 보면 이천이십일 년에 멈춰있거든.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사람이 살았던 그런 집인 것 같고, 빨래도 그대로 다 걸려있다. 여기 수건에. 집은 대충 이런 분위기예요. 오씨. 여기는 부엌인 것 같거든요. 여기는 부엌인 것 같은데 여기도 무슨 뭐지, 파리아기가 무슨 킬라 향 해가지고 벌레 못 오게 하는 그런 향 같은 건가 봐. 그런 게 붙어 있고, 여기는 또 부엌입니다. 부엌. 부엌인데 부엌은 상당히 어두워. 와, 부엌에도 뭐 다 남아있다. 씨. 가스레인지는 없어요. 가스레인지는 누가 들고 간 것 같은데 가스레인지는 없고, 식탁에 이렇게 그릇들, 그릇들 남아있고, 이 뭐지? 쌀, 쌀 저장고 아니에요 이거? 맞네. 쌀 저장고 맞네. 미들이 해가지고 옛날에 쌀을 여기다가 보관해서 먹었거든요. 요즘은 쌀을 이마에 많이 안 먹으니까 괜찮은데, 잘 안 쓰는데, 예전에는 이런 쌀 보관해서 먹는 그런 냉장고 같은 것도 있었습니다. 통풍장치, 신선미 유지 효과적. 여기도 부엌이에요. 부엌인데 제법 어둡죠. 여기는 침실이거든요. 여기는 침실인데 주인, 주인분이 아마 여기서 사시지 않으셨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 달력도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멈춰져 있고요. 이렇게 침대, 그리고 머리맡 위에도 이렇게 달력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어르신분이 이쪽 침대에서 누워서 지내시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와, 옷장에 옷들도 그대로 다 있다. 옷장에 옷들도 이렇게 그대로 다 있고, 대충 보면은 달력 멈춘 날짜가 거의 동일해요. 이십일 년. 그리고 여기는 도둑놈이 이렇게 디볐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물건이 어질러진 흔적도 보입니다. 와, 여기가 그러니까 안방이라고 보면 되겠나? 안방. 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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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방인 구간이, 안방이 이쪽입니다. 이쪽. 에어컨도 있다, 에어컨. 여기는 아마 작은 방 이런 거겠죠? 작은 방에도 제기 이런 거 봉다리에 있고요. 옷장에 이렇게 이불 가득히 쌓여 있습니다. 규모가 제법 작다. 이게 거의 시골집 같은 그런 분위기라 가지고.
기구도 거의 없다. 뭐 가전제품 이런 거 거의 없고, 뭐 제기 세트 이런 거 있고, 저런 막걸리 빈병 이런 거 나와 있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와, 씨. 집은 일 층, 일 층짜리예요. 일 층짜리 집. 이렇게 욕조, 욕조라고 해야 되나? 아, 욕조래. 샤워실 하나 있고, 부엌 있고, 방 두 개, 그리고 거실 있는, 예, 그런 곳이고. 나가봐야겠습니다. 실례했습니다. 예, 이렇게 문을 닫고 나갔고, 여기 민가인 것 같아. 민가, 민가인 것 같은데 보면은 이게 어르신이 살다가 집을 빠져나가서 이렇게 폐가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아, 근데 신기하다. 이게 집을 엄청 옛날에 지은가 보네. 저렇게 화장실이 다 바깥에 있을 정도면은 아마 집안에서 생활하실 때 요강 이런 거를 놔두고 사시지 않으셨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랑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호호.